대중소 접시 challenge에 참여했어. 너에게 무엇이 있을까? 아하, 킨더 서프라이즈야. 와우, 스테파니, 너에게 거대한 초콜릿 계란이 있구나. 왜 난 이렇게 작아? 좋아, 그래도 맛있겠지. 오, 안 돼. 이거 정말 달걀이야? 진짜 달걀. 바비, 너가 먹어봐. 지금 알아볼게. 나에겐 초콜릿인 것 같아. 먹어볼까? 안을 봐. 오, 두 개의 달걀이 있어. 그거부터 먹어볼까? 오, 왜 진짜인 거야? 이것도? 휴, 끔찍해. 나도 안에 날달걀이 있겠지? 그렇다면 내가 먹을래. 바비, 날 방해하지 마. 난 닭을 자라게 하고 있단 말이야. 좋아. 누가 지저귀고 있나 봐. 여기 있다? 우와, 여기 닭들이 있어. 병아리들이야. 너무 귀엽지 않아? 난 이들의 엄마야. 어떻게 부를까? 누가 먼저 열어볼 거야? 엔지, 너가 해. 무엇이 나왔니? 휴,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엔지는 말하기 싫은 것 같으니. 스테파니 말해줄래? 오, 끔찍해. 이걸 어떻게 먹어? 오, 너무 냄새나. 왜 이런 게 나온 거야? 너무 끔찍한 일이야. 그치? 오, 나에겐 무엇이 있을까? 난 엄청 큰 통이 나왔어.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른 것 같아. 잠시만. 이건 누텔라야. 그래, 초코 스프레드. 와우, 정말 굉장한걸? 맛있어. 확인해봐. 그렇다면 내가 알려줄게. 이것도 누텔라야. 먹어볼게. 맛있어. 정말 누텔라야? 당연하지. 이렇게 할 수 있어. 오, 안 돼. 오, 잠시만. 정말 달콤한 누텔라야. 자, 먹어볼까? 오, 스테파니, 너가 오라. 이건 초콜릿이야. 엔지에게 장난을 쳐볼까? 만세, 초콜릿 인사말을 잘 간직해. 너 뭐 하는 거야? 끔찍해. 오, 이건 누텔라야. 같이 먹자. 이유, 끔찍해. 생선 비린내가 너무 심해. 엔지가 먼저 하기로 결정했어. 나? 그런데 냄새가 너무 심해. 언제까지나 입안에 냄새를 낼 순 없지. 우. 자, 이제 바비의 차례야. 난 전혀 준비가 안 되었어. 어쩌면 누텔라처럼 될 수도 있어. 맛있게 보이지도 않지만. 이걸 어떻게 먹어? 냄새도 심해. 그렇다면 물고기를 다시 살려주자.
스테파니, 행복해? 너의 것을 먹어. 나의 물고기? 더 커졌어. 하지만 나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있지. 요리과를 졸업했거든. 다 녹여서 맛있게 익혀서 안심하고 먹을 거야. 생선 스테이크도 아주 맛있겠어. 자, 이렇게 말이야. 스테파니, 우리와 공유하고 싶지 않아? 우린 배가 고파. 우와, 정말 아름다운 물고기야. 먹어보고 싶어. 냄새가 좋아. 제품은 어디 있는 거야? 셋을 세어봐. 오, 친구들 나초 좋아해? 시청자 여러분, 댓글에 적어주세요. 바비, 엔지, 스테파니는 이외에도 많은 것을 좋아하죠. 바비, 너의 것이 작다고 화내지 마. 이건 맛있는 감자칩이야. 너가 얘기하는 동안 난 거의 다 먹고 있어. 왜 나초를 쳐다보는 거야? 먹어. 난 작은 나초를 먹잖아. 너무 빨리 먹었어. 맛도 느껴지지 않아. 이빨에 뭔가 걸렸어. 스테파니, 조금 나눠줄 수 없어? 아니, 엔지에게 물어봐. 나에게도 평범한 나초를 조금 가지고 있지만 나눠줄 수 없어. 굉장해. 엔지, 나도 먹어보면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나만의 커다란 나초야. 이 소스로 맛있게 먹을 거야. 바비 여기. 오, 엔지, 너가 욕심을 부려서 그래. 그녀는 기절했어. 너에게 빨간 고추가 주어졌구나. 이럴 수가. 어떻게 먹어? 바비 무언가 생각해냈어? 작은 고추가 주어졌구나. 아무것도 없는 거야? 지금 알아볼게요. 이유 끔찍해. 입안이 불타고 있어. 내가 바비를 구해줘야 해. 아니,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 휴, 괜찮아졌어. 엔지, 너의 차례야. 나? 나도 입이 탈 것만 같은걸? 그래도 먹어볼게, 조금. 오, 싫어. 오, 매워. 오, 스테파니는 운이 좋지 않구나. 달려! 맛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지? 스키틀즈? 안에 엄청난 빨간 스키틀즈가 있어. 우와, 너무 멋져. 친구들, 다시 돌아와. 응? 그래. 그럼 난 혼자 다 먹을게. 이번엔 무엇이 있을까? 우와, 이건 수박 주스야. 스테파니에게 작은 수박이 주어졌네. 너무 귀여워. 엔지는 거대한 수박이 주어졌어. 혼자 먹을 수 있다고 확신해. 바비는 중간 크기의 수박이 주어졌어. 먹어보고 싶구나. 어서 먹어보고 싶어. 뭔가 먹기 편하게 불필요한 것들을 다 치워버릴게.
오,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 전기톱은 정말 멋진 도구야. 나에게 작은 수박이 있어. 너무 멋져. 껍질 없는 수박은 마치 핑크색 공 같아. 오, 깨트려서 먹을 수 없어. 그의 약점이 어디 있는지 이해해야 해. 여기가 아닌가? 오, 여기다. 히야? 막혀버렸어. 도와줘. 오, 꺼내줄게. 오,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스테파니 뭐 하는 거야? 뭔가 생각해내야 해. 그래, 엔지, 머리 위에 수박이 매우 잘 어울려. 미안, 이런 거 구할 수가 없지. 아하, 코트에 수박이야. 너무 웃겨. 초록색이 잘 어울리는구나. 이건 브로콜리야? 끔찍해. 밥이 뭐가 깊은 거야? 밥이 너무 무서워. 아무도 브로콜리를 좋아하지 않아. 작은 덤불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소름 돋아. 빨리 끝내야 해. 나 너무 끔찍해. 스테파니, 이제 계속해. 이걸 어떻게 먹지? 나의 악몽에서 초록괴물을 떠올리게 해. 끔찍해. 난 먹을 수 없어. 바비, 미안해. 내가 한 거야? 오, 굉장한걸? 브로콜리는 예뻐질 수 있어. 기념으로 간직할게. 이제 브로콜리를 금세 다 먹어치울 거야. 녹색 가발이 어때? 귀엽지? 자, 어서 먹어보자. 브로콜리 냄새가 아주 좋아. 너무 맛있어. 너희 왜 쳐다보는 거야? 브로콜리는 멋져. 나처럼. 아하, 이번엔 무엇이 있어? 작은 오레오야? 그걸로 어떻게 할 거야, 스테파니? 나에게 신기한 블래스터가 있어. 이걸 누르면 크기가 변경돼. 만세. 스테파니, 나도 하면 안 돼? 만세, 난 큰 오레오를 먹을 거야. 더 먹고 싶어. 좀 더? 이 크기는 날 위한 거야. 지금 먹어볼게. 와, 정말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도 오레오도 더 크게 만들 수 있지. 세상에서 가장 크게 만들어줄게. 자, 더 크게. 오? 내 오레오가 어디 갔지? 여기 있어. 평균에 만족해야지. 오, 아니. 무언가 날아왔어. 커다란 오레오가 떨어졌어. 자, 그럼 우리가 먹자. 자, 일단 전 크로와상을 먹고 싶어요. 오, 거의 준비가 다 되었단다. 이제 굽기만 하면 돼.
온도를 이렇게 설정하고 저렇게. 오, 저도 할 수 있어요. 여기 넣고 닫고 이렇게 켜기만 하면 돼요. 감사해요, 할머니.
What?
모두 준비되셨나요? 저는 직접 반죽을 만들 거예요. 그릇에 모든 재료를 넣어주면 그리고 섞어요. 그 다음 그럼 완성이랍니다. 이제 조각을 잘라서 펴고 그 위에 몇 겹 더 겹쳐줄 거예요. 이제 자르고 튜브로 돌려요. 그리고 오븐에 넣으면 모두 끝이에요. 참 쉽죠?
Really?
기다리기 너무 지겨워. 오, 누텔라를 먹는 거야. 여기 맛있는 것이 있어. 역시 이 맛이야. 이런, 다 구워진 것 같구나. 오, 아주 좋아. 굉장히 바삭바삭하게 구워진 것 같네. 오, 무슨 연기니. 이봐, 이거 좀 봐. 오, 안 돼. 내게 불타고 있어. 어떡하지? 에휴.
Oh, man! Oh, forget it.
저런, 너무 무능력해. 크루아상아, 넌 내가 책임질게. 자르고 휘핑크림을 추가할 거야. 그리고 딸기도 빠지면 안 되겠지. 슈가 파우더만 추가하면 끝이야. 아주 먹음직스럽지?
Come on!
와, 너무 예뻐. 휴, 이게 뭐야? 난 이런 거 못 먹어. 이런 게 낫겠다. 미소를 좀 봐. 나쁘지 않은걸? 와우, 이건 정말 맛있어 보여. 그리고 진짜 맛있어. 남길 수 없어. 이게 100% 승리야. 무슨 말이 필요하겠니? 고마워. 이제 전 팬케이크를 원해요. 가능한가요? 오, 나도 팬케이크 좋아해. 내가 한번 만들어줄게. 그냥 반죽을 구워주기만 하면 된단다. 오, 저에게도 생각이 있어요. 반죽에 색소를 추가해줄게요. 알록달록하게요. 지금 반죽을 크레이프 메이커에 붓고 먼저 만들었어요. 이제 색깔 있는 팬케이크 중요해요. 여기 부드러운 마시멜로우예요. 오, 조금 더 뿌려줘요. 너무 아름다워요. 자, 무언가 더 뿌려요. 메이플 시럽과 버터 조각은 아주 훌륭하단다. 얼마나 예쁜지 좀 보렴. 어떻게 만드는지 좀 보세요. 계란을 가지고
Yeehaw!
이제 끓는 물에 넣을 거예요. 햄도 조금, 시금치도 조금.
팬케이크 버거가 완성되고 계란을 얹어줄 거예요. 자, 맛볼 시간이야. 이거부터 맛봐야지.
Cool!
휴, 너무 맛있잖아.
Nice.
이제 할머니 거. 나쁘지 않은걸? 와, 이건 뭔가 특별해 보여. 휴, 날달걀이잖아. 먹지 않겠어. 첫 번째 팬케이크 이겼어요. 오, 이길 줄 알았어. 이번엔 저는요. 스테이크가 좋아요. 이런 거요. 쉽지. 나도 해보마. 나도 좋아. 여기 고기 조각이 있어. 먼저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줄 거야. 오, 기름 너무 좋아요. 오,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요? 이제 팬에 고기를 얹을 거야. 이걸 이렇게 요리하는 거야.
I've got it.
너도 만들 시간이란다. 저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Come on!
오, 이런.
Man!
Oops. 죄송해요.
Yeah!
이제 스테이크를 뒤집을 시간이야. 다 보고 배우세요. 할머니, 제가 하는 거 좀 보세요. 잡고 이렇게 뒤집을게요. 또 놓쳐버렸어. 이보다 나쁠 순 없어. 어쩔 수 없지. 그냥 접시에 담을게요. 자, 휴, 그런 걸 어떻게 먹겠니? 케첩이 분명 도와줄 거예요. 좀 더 뿌려야 해요. 케첩보다 좋은 건 없으니까요. 훌륭한 냄새로구나. 로즈마리 가지가 보완해줄 거야.
I've got it.
로즈마리? 식용금이 더 낫죠. 스테이크를 거기에 쌀 거예요. 그리고 날카로운 칼로 조각을 낼 거예요. 완벽하죠? 이제 맛볼 준비가 되었나요? 우와, 뭐 내 거야. 이것부터 먹어봐야지. 이유, 케첩이 너무 많아.
Yahoo!
먹지 않는 게 좋겠어. 이건 금이네. 먹어볼까?
Okay.
나쁘지 않은걸? 이제 이거 할머니의 것이야. 와우, 말도 안 되는 맛이야. 할머니 이기셨어요. 정말 참 기쁘구나. 이제 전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 가능한가요? 쉽지. 아이스크림 좋아. 오, 나도 할 수 있어. 이 케이크는 아이스크림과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잘게 저어줘야겠어. 케이크를 부술 시간이야. 죽처럼 만들고 받아라. 오, 정말 죽 같아졌어. 죄송해요, 할머니. 너무 열심히 했나봐요. 난 다 만들었어, 거의. 빨대만 꽂으면 된다고. 아주 완벽하게 됐는걸? 위에 금을 문지르고 민트와 드라이 아이스를 추가해주면 아주 완벽해질 거야. 안개가 걷히도록 덮어줄게. 와, 멋지구나. 이제 내가 할 차례야. 아이스크림을 조각조각 자르고
9.
이제 조심스럽게 그릇에 옮겨. 자, 초코 시럽이 낫겠구나. 저도 이제 해볼게요. 됐어요. 휘핑크림도 뿌려줘요. 최고로 맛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키틀즈와 오레오. 오, 저 초코 시럽도 뿌려도 될까요? 감사해요. 아주 좋아요. 완전 완벽한 아이스크림이에요. 제시카, 준비됐어?
Come on!
굉장한걸요? 도마에 무엇이 있을까요? 민트야. 휴, 맛도 없잖아. 좋아, 이걸 먹어보자. 나쁘지 않네. 오, 이건 정말 꼭 먹어봐야 해. 역시 이거야. 말도 안 되게 맛있어. 들으셨죠? 바로 이게 저예요. 정말? 어떻게 열어보지? 상자에서 열쇠를 꺼내자. 잠시만, 내가 직접 하기 무서워. 가위바위보로 해. 어쩜 난 항상 이럴까? 우린 열쇠를 위해 만져야만 해. 근데 이게 뭐야? 축축해.
Oh no!
생선 비린내가 나는데? 뭐 얼른 멍청한 열쇠를 찾아보자. 안 돼, 이건 열쇠가 아니잖아.
Awesome!
그래도 해롭진 않아. 그녀는 석방되고 마침내 열쇠를 꺼낼 수 있을 거야. 앨리스, 속도를 늦추지 마. 여기 좀 봐. 오렌지색 금고를 열면? 이건 폭탄이잖아. 전혀 멋지지 않아. 왜 그렇게 놀란 거야? 아! 하지만 나에겐 좋은 생각이 있어.
Yeehaw!
일단 전선 절단기가 필요해. 여기 있다. 중요한 건 어떤 전선인지 추측하는 거야. 빨간색일까? 자, 이렇게 자를게.
I've got it. 휴, 된 건가? 오, 기뻐하긴 일렀어. 재투성이가 되었잖아. 좋아. 어쩔 수 없지. 청소나 하자. 앨리스, 청소 그만하고 다음 상자로 이동할 시간이야. 이제 너의 차례야. 무서워. 내 손가락을 물어뜯으면 어떡해? 이건 곰돌이 같은데? 젤리인가? 이렇게 뜯어보는 거야. 오, 맛있는 곰돌이 젤리야. 자, 두 번째를 찾아볼게. 쉽게 끝냈어. 보라색 열쇠네? 그럼 보라색 금고에 맞겠지? 내가 아주 좋아하는 색깔이야. 릴리의 말을 들을 걸 그랬어. 어우, 이럴 수가. 얼굴이 빛나고 있네. 근데 뭐 반짝이니까 괜찮겠지?
Awesome! Come on!
어서 다음 열쇠를 찾으러 가자.
What?
이제 시간이 되었어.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 운이 좋을까? 이상하네. 무언가 독특한 촉감이야. 공 안에 무언가 있는데? 멋져. 열쇠야. 파란색이네. 그럼 파란색 금고를 열어보자. 맛있는 게 나오겠지? 흥미로워. 한번 당겨볼까? 이게 뭐야? 파란색 비즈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어. 한 번 더 당겨볼게. 좋았어. 이런 게 바로 비즈비야. 이번엔 내가 상자를 열어볼게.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빨리 해. 응?
Okay.
근데 이번엔 불쾌한 게 있는 것 같아. 이건 뭔가 축축한데? 애벌레야! 릴리, 어서 버려. 나 너무 무서워. 휴, 떨어졌다. 난 잡아먹히는 줄 알았잖아. 분홍색 금고를 열어볼게. 휴, 거품투성이가 되었네. 왜 웃는 거야? 이거나 받아. 다음 열쇠를 찾으러 가보자. 초록색 상자니까 초록색 금고가 열리겠네? 이게 뭐지? 악어? 뱀? 뭐, 하지만 이러지 마. 살펴볼까? 휴, 두꺼비를 입고 있었어. 너무 무서워. 그래도 열쇠는 찾아야 해. 여기 있다. 초록색 금고를 열 준비가 되어 있니? 그럼 가보자. 신기하네. 이전에 이런 걸 본 적이 없어.
I've got it.
이게 뭘까? 어떻게 쓰는 거야? 버튼을 누르면, 어라? 우와, 이건 진짜 돈이잖아. 한 건 내 거야. 넌 멋진 총을 가지고 있어. 이런 놀라운 지폐는 태어나서 처음 봐. 돈은 내 거야. 알겠어. 자, 이제 다음 열쇠를 찾아봐. 이상한 것만 안 나오면 좋겠어. 근데 뭔가 끔찍한 게 있나 봐. 우, 날달걀 같은데? 어쩔 수 없지. 열쇠나 찾아야겠어. 드디어. 릴리, 노란색 금고 차례야. 너가 열래?
Could you please?
좋아. 싫어. 다가와. 어쩔 수 없지. 내가 열래. 그래, 한번 볼까? 이건 노란색 깃털이잖아. 그래, 너무 멋져. 넌 노란 깃털이 암탉 같다. 웃기지 않아. 나도 맛있는 것이 나오면 좋겠다. 다시 운이 안 좋을 것 같아. 무언가 냄새가 나. 아니면 그냥 느낌인가?
P.U.
오! 이건 초록색 젤리야. 너무 맛있어. 젤리를 얻었으니 열쇠를 찾을 수 있을 거야.
Yahoo!
여기 있다. 다음 걸 열 수 있어. 달콤한 게 나오면 좋겠어.
Yes!
자, 내가 열어볼게. 응, 버튼이네.
Please!
눌러봐도 될까?
Okay.
아싸. 무엇이 나올까? 아무것도 없네. 하지만, 어라, 무언가 내려오고 있어. 이건 마치 초록색 괴물 같아. 너무 끔찍해. 이번엔 내가 찾을 차례야. 상자 안에 무엇이 있을까? 머리카락인가? 아! 징그러워. 싫어. 이거 왜 나한테 던진 거야? 미안해. 여기 열쇠가 있어. 내가 열어볼게. 회색 열쇠니까 회색 금고? 이번엔 맛있는 게 나올지도 몰라. 한번 열어볼까? 봐봐, 릴리. 후바부바야. 한 통이 아니네.
Could you please?
은색 껌은 본 적이 없는데.
Awesome!
얼마나 맛있을까? 너무 맛있어. 그리고 혀가 회색이 되었어.
봐, 이번엔 마지막 상자야. 무엇이 우릴 놀래킬까? 와우, 이건 감자칩이네. 간식을 먹는구나. 하지만 난 하나만 먹지 않을 거야. 다 먹어버릴 거야. 이런 간식 시간 후에는 열쇠를 찾을 수 있겠지? 여기. 앨리스, 이제 마지막 금고만 남았어. 아주 좋아. 여기 봐, 열쇠야. 드디어 탈출이야. 역시 우린 해낼 줄 알았어. 너무 멋져.